어, 그러면 어릴 때는 돌출입이나 무턱, 주걱턱이 아니었는데 성장하면서 변하는 경우도 있나요?
그렇죠. 그게 최대 성장기 때 나타나겠죠. 교정의 적절한 시기와 기간은 사춘기 직전에 시작을 해서 한 번에 딱 끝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작은 차이지만 명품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일타 교정 전문 여지식 인사드리겠습니다.
옛날에 그 어린이 교정할 때 최고 적절한 시기는 최대 성장기다.
네. 사춘기 직전. 네, 그렇습니다.
쇼츠로 구독자가 꽤 늘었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오늘 주제는 약간 어린이 교정에 대해서 좀 다뤄볼까 하는데, 어린이 교정이 성인 교정이랑 그 다른 과정이나 혹시 특별한 점이 있나요?
네. 어린이 교정을 이제 정의를 해봐야 되는데, 그럼 시기적으로 언제 하는 게 어린이 교정이냐? 성인 교정이 아니면 사실 어린이 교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교정의 적절한 시기와 기간은 사춘기 직전에 시작을 해서 한 번에 딱 끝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혼합치열기 말기에서 시작을 해서 제이 대구치가 나올 때쯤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게 가장 좋은데, 최근에는 이제 막 아주 어린 아이들도 교정을 원하는 애들도 생기고 초기에 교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. 이제 초기라고 하는 건 초등학교 저학년 이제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 이때는 혼합치열기 초기 정도 되는 거고, 그때는 영구치가 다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치열골 형태를 어느 정도 맞춰주는 과정을 하거나, 두 번째는 골격적인 문제가 발생이 될 가능성이 높다. 굉장히 무턱이거나 주걱턱이 있다라고 하면 그 골격의 성장을 개선해 주기 위해서 악정형 효과를 얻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단계별로 좀 나눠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무턱과 주걱턱이 좀 다른데, 주걱턱은 사실은 계속 턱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가 장기화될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고, 무턱은 최대 성장기 직전에 헤드기어나 스크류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좀 조절이 가능하다. 그래서 성인 교정은 사실은 그냥 한 방에 다 끝나지만 어린이 교정은 단계별로 좀 나눠질 수 있다, 이렇게 얘기하고요. 아이들은 어쨌든 뼈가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에 수직적인 변화가 계속 일어나요. 치아에. 치아들이 위에 있는 치아들도 계속 수직적으로 내려오게 되고 아래에 있는 치아는 올라오기 때문에 성인 교정하고 좀 달라요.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이고 블랙 트라이앵글이나 이런 문제들이 좀 발생되기가 좀 적고, 예, 그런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.
그럼 이제 페이스 마스크 같은 이런 골격적 교정을 할 때는 그 부분에서 잘 잡으면 이 차 교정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드는 건가요?
이 차 교정은 사실은 또 컨셉이 약간 달라요. 그러니까 일 차 교정을 통해 가지고 헤드기어나 페이스 마스크를 통해서 골격의 조절을 하면 치아들의 배열이 완성이 안 돼 있는 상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골격은 완성이 됐지만 치아들의 배열은 삐뚤삐뚤하거나 공간이 모자라거나 입이 돌출돼 있거나 라고 한다면 사실 이 차 교정이 필요할 수 있죠.
따라서 그거를 한 방에 모으는 시기가 사춘기 때다. 그러니까 그때쯤에서 하는 게 좋은데, 막 아이들이 이제 막 빨리빨리 교정해달라고 하고 하다 보면, 그리고 주걱턱인 친구들이 사이코소셜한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교정을 하는 경우에는 사실 이 차 교정이 필요할 수도 있죠.
그럼 어떤 분이 십 대 때 교정을 하게 되면 이십 대 때 사랑니가 났을 때 치열이 또 틀어지니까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세요.
일단 첫 번째, 사랑니 때문에 아래에 있는 치아가 틀어지지는 않고요. 물론 한 요소로 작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아래 치열이 틀어지는 건 사실은 교정 이후에 추적 관찰을 못하고 유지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노화의 현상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랑니가 없어도 치아는 틀어져요. 노화에 의해서.
어, 그러면 어릴 때는 돌출입이나 무턱, 주걱턱이 아니었는데 성장하면서 변하는 경우도 있나요?
그렇죠. 그게 최대 성장기 때 나타나겠죠. 최대 성장기라고 하는 건 몸의 신체적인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죠? 여자의 이 차 성징이 나타나고 남자의 이 차 성징이 나타나고, 또 남자들은 키도 많이 크고 골격이 많이 크게 되죠. 그때 주걱턱이 더 많이 크게 되는 거죠. 그거는 이제 누구도 예측을 못하고 유전자의 조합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변화는 급격하게 일어날 수 있는 거죠. 성장에 의해서.
사실 이십 대는 노화라고 보기는 힘들잖아요.
노화죠.
아, 노화예요?
네, 선생님, 피디님도 노화하고 있죠. 십팔 세 이후는 다 노화입니다. 왜냐면 성장이 끝나면 노화예요. 그러면 이제 십팔 세, 십구 세, 이십 대 예쁘게 자기의 젊음을 누리고 살겠지만 그때부터는 사실은 세포들도 사실은 조금씩 노화가 일어나는 거죠.
뭔가 좀 슬픈 것 같아요.
피디님, 저 슬퍼하실 필요 없어요. 아직 꽃다운 나이시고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이들의 교정과 성인 교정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장단점이 다 있는 거고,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많고, 우리가 주위에서 교정치료를 잘 받으신다면 그리고 행복하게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삶을 살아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진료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일타교정 전문의, 작은 차이지만 명품을 만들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